안녕하세요, 벨로퍼입니다. 오늘은 사바 콜로라도에서 나온 COLORADO SL7, SL7 제품 가져왔습니다. 전에 COLORADO 7F를 리뷰를 했습니다. 신제품이라고. 그 제품도 지금 계속, 지금 이제 11월 달인데요. 아직까지도 계속 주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 품절돼 가지고, 품절되면은 예약해서 구매하시는 분도 있고 매장 방문해서 구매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직도 인기가 여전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바 자전거에서 비슷한 스펙인데 프레임만 바꿔서 나온 제품이 SL7입니다. COLORADO SL7 105 Di2. 그러니까 다 동일한데 프레임 구조가 다른 거죠. 뭐가 다르냐? SL7은 올라운드 타입, 이건 올라운드 타입이라 약간 동그란 타입입니다, 프레임이. 근데 7F는 aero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down tube랑 여기 시트 튜브가 좀 납작하다는 거죠. 납작하다는 거는 공기역학적으로 더 잘 나가게 직진성이 좋게 만든 제품이 aero 타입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올라운드 타입이라 초반의 스피드는 좋은데 직진성은 아무래도 aero보다는 좀 떨어지죠. 하지만 장점이 뭐냐? COLORADO 7F는 8.8kg, 이 제품은 8.3kg, 0.5kg을 더 감량한 겁니다. 그리고 큰 차이점이 뭐냐? 이 제품은 T1000 이라는 카본 원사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7F는 T800 원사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T1000, T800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1000이 더 고급입니다. 고급이고 단가도 더 높은데 가격은 지금 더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295만원에서 할인해서 265만원, 7F는 274만원. 금액 차이가 뭐 아주 크진 않은데 어쨌든 재질을 더 좋은 걸로 사용하고 프레임을 좀 바꿔서 사용했는데 더 저렴하게 만들었다는 거. 그것도 사바 자전거에 한번 제가 본사에 문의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냐? 내년까지 이어질 것이냐? 한번 제가 문의를 했더니 내년에는 가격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올해는 한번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워낙 경기가 안 좋고 판매가 좀 어려워서 한번 이렇게 좀 저렴하게 하는 거라고 하니까, 그리고 재고가 많지가 않습니다. 본사에도 재고가 많지 않고 저희 매장도 재고가 소량 들어와 있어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관심이 있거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하시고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그럼 한번 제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제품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유광 화이트인데 지금 여기가 살짝 어두워서 그런데 밖에 나가면 약간 이제 아주 반짝반짝하진 않은데 광이 있는 화이트입니다. 색깔은 화이트, 레드, 블랙이라고 되어 있고요. 블랙은 7F하고 다르게 유광 블랙이 아니라 무광 블랙입니다. 그리고 화이트랑 레드는 유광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보시면은 UCI 보이시죠? UCI가 이제 대회에 나갈 수 있는 인증을 받은 프레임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같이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그 7F처럼 똑같이 카본 핸들바에 카본 스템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깔끔하죠. 그리고 에어로 타입의 카본이 들어가서 공기 역학적으로도 뛰어난 핸들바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선이 하나도 없죠. 깔끔하게 다 선들이 internal 케이블로 들어가 있어서 미관상으로도 뛰어나고, 멋지고 공기 역학적으로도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성비 좋게 만들었다고 바 테이프를 저렴하게 쓴 게 아니라 카본 무늬에 쫀쫀한 바 테이프를 만들어서 장착이 돼 있어서 딱 잡아도 그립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딱 해서 돌려도 놀지 않고 쫀쫀합니다. 네, 지금 이게 105 Di2라 보시면은 브레이크 레버 105 라고 딱 적혀져 있죠. 예. 자, 레버 한번 들어보시죠. 예, 딸깍딸깍 소리 나고, 뒷변속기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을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도 아무래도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다 보니까 브레이크 감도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예, wheelset은 지금 카본, wheelset도 카본 wheelset입니다. 예, 카본 wheelset이고, 이거는 이제 조립 wheelset입니다. 예. 당연히 브레이크 레버가 105니까 캘리퍼 부분도 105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로터는 140mm 좀 작은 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타이어 한번 같이 보실게요. 타이어도 컨티넨탈 울트라 스포츠, 타이어도 좋은 건 없네요. 예. 이제 한번 같이 크랭크 한번 보실게요. 크랭크는 105 50에 34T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컴팩트 크랭크 장착되어 있고, 앞 드레일러도 Di2라서 조금 여기가 크게 나와있죠. 여기가 이제 전자 부품이 들어가는 곳이라 좀 크게 나왔네요. 그리고 뒷변속기도 105 Di2 뒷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procket은 11에 34T. 그래서 언덕 올라갈 때도 맨 끝에 놓으시고 앞에 이너로 놓으시면 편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이거 저번에 7F를 하다 보니까 sprocket 소리가 궁금하다, 바퀴 돌아가는 소리가 궁금하다고 해서 말씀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바퀴 돌아가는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굴려볼게요. 네, 지금 소리를 들어보니까 아주 경쾌한 소리도 아니지만 이 정도면은 소리가 경쾌하다고 들리네요. 예, 들리기도 하고 소리가 경쾌한 편입니다. 저렴한 휠셋들은 아예 소리가 안 나요. 그냥 거의 무음 조용한데 고가로 갈수록 휠셋에 소리가 납니다. 그렇다고 꼭 고가가 휠셋이 소리가 많이 난다는 건 아니지만 소리가 난다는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좋은 사양을 넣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안장 한번 같이 보실게요. 안장이 조금 넓게 나왔죠. 얘를 많이 보신 안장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로드 타시는 분들은 스페셜라이즈의 파워 안장이나 시마노에서 나오는 그런 안장들이 있는데 조금 뒤에 넓게 나오고 앞에 얍상하게 나와서 좀 힘을 잘 받게 좀 편안하게 나온 안장입니다. 전립선 안장이고요. 그리고 C포스트도 카본입니다. C포스트 안에 배터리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미간을 해치지 않고 공기 역학적으로 잘 나오기 위해서 C포스트 조절하는 나사를 여기 딱 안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로 높낮이 조절을 하는 방식입니다. 네, 지금까지 콜로라도 SL7 설명드렸습니다. 7F보다 저렴하고 내년에는 좀 가격에 대한 이슈가 있을 수 있다. 인상이 될 수 있으니까 지금 내년을 위해서 지금을 준비하시는 게 어떠실까요? 완전 component까지 다 카본인 거는 드뭅니다. 그런데도 가격이 265만원, 엄청 저렴하다고 생각하고 가성비가 좋다. 그러니까 200만원이 저렴하진 않은데 가격 대비 성능이 이런 제품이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한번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많지가 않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고 구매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앞으로 이런 가성비 좋은 제품 꾸준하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이나 상세 스펙 궁금하신 분들은 설명란이랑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확인하도록 하시고요. 이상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꾸준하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